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릴 적 고기 잡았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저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평촌 신도시는 아니고 구가제 인덕원 쪽에 살았기 때문에 백운호수, 청계에서 늘 흐르는 물, 그 물가에서 놀았었습니다. 그때 한참 재밌었던 게 고기잡이죠. 두 사람이, 한 사람은 개울가 그 옆에 이렇게 돌 쪽에서 흘러내려가는 물에 쪽대를 잡고 그물을 잡고, 한 사람은 막 이제 돌과 물장구를 치면서 물고기를 막 유인해서 물고기를 잡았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오늘이 딱 그 말씀이에요. 사실 아이성 전투에서, 어저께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여호수아와 또 하나님이 작전을 준비했는데 이 아이성이 사람들이 걸려들지 않으면 어떡할까 생각했는데 오늘 말씀은 제대로 딱 걸려드는 말씀이죠. 숨막히는 긴장 속에서 드디어 여호와의 작전, 하나님의 작전 개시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여호수아와 장로들은 백성들 맨 앞에서 아이성을 향해 공격해 나가고, 그리고 아이성 사람들이 이렇게 보니까 지난번에 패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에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다 싶어서 다시 이들도 여호수아와 공격하기 위해서 성을 버려두고 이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여호수아는 작전대로 아이성 사람들이 자신을 공격해 오는 것을 보고 작전대로 뒤로 돌아서 도망치기 시작하죠. 광야로 도망을 칩니다. 그것은 아이성 사람들을 유인하기 위함이죠. 근데 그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마치 하나님이 직접 말을 타고 진두지휘하듯이 여호수아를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서 아이를 가리키라. 아이성을 가리키라는 거죠. 이 성읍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삼국지를 읽는 것처럼 제가 이 장면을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그냥 긴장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는 그 모습이 아주 생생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손에 든 단창을 아이성을 가리켰어요. 그랬더니 그 아이성을 가리키는 손을 보고 아이성 뒤에 매복되어 있던, 잠복되어 있던 3만 명의 군사들, 그리고 또 서쪽에 5천 명이 매복되어 있던 이들이 한순간에 아이성을 공격을 합니다. 아이성에는 용사들이 하나도 없어요. 이미 다 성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얼마나 수월하겠습니까? 아이성을 공격하고 점령했어요. 그리고 불을 지펴서 성읍을 불태웠습니다. 그것은 마치 사인과 같은 것이죠. 불이 성읍에서 올라오는 것을 여호수아는 목격을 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 목격한 게 아니에요. 아이성 사람들도 뒤를 돌아보니까 자신의 성읍에서 연기가 올라오는 것이죠. 아, 아차 싶은 것이죠. 그리고 앞을 보니까 아니 분명히 도망치고 있었던 여호수아와 그의 군사들이 뒤를 돌아서 자신을 공격해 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뒤를 돌아보니까 조금 전에 아이성에서 연기가 났던데 그 연기가 나는 틈에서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향해서 진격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공격해 오고 뒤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공격해 오는, 마치 동안에 든 쥐처럼 아이성 사람들은 옴짝달싹 할 수 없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죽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성의 왕은 여호수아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자, 22절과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이스라엘 백성의 손에 죽게 되고 아이성의 왕은 사로잡혀서 여호수아 앞에 끌려왔습니다. 아이성 전투는 한마디로 말하면 대성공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의 맨 앞에서 진두지휘하시면서 작전을 개시하셨고, 여호수아와 또 장로들은 백성들 맨 앞에서 솔선수범하며 앞에서 싸웠고, 또 그것을 쫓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전력 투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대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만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의 다시 하여금 아이성에게 패배했던 그것을 말끔히 씻어내는 아주 성공적인 작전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쭉 묵상해 보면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성공했는데 아이성 사람들은 왜 패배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엇이 문제였을까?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걸까? 아니면 기도가 없어서 그러는 걸까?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아이성 1차 전도 때 역시 이스라엘 백성도 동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동일하게 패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이성 사람들이 실패한 거나 이스라엘 백성이 1차 아이성 전투 때 실패한 거랑 사실 아주 흡사합니다. 며칠 전에 뉴스, 라디오를 들어보니까요, 30년 넘게 사기꾼만 잡아왔던 부장검사가 책을 썼어요. 30년 넘게. 그 책의 이름이 사기 예방 솔루션이라는 책입니다. 사기 예방 솔루션이라는 책이에요. 30년 넘게, 정확히는 33년 동안 사기꾼을 잡아오면서, 놀라운 거는 이 검사님도 사기를 당했더라고. <laughs> 그러면서 사기 당한 사람을 보면 마치 자기를 보는 듯이, 여러분 사기 치는 사람들이 얼굴에 <laughs> 사기꾼을 쓰지 않잖아요. 또 요즘은 이 보이스피싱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책을 하나하나 이렇게 집필해서 책을 냈더라고요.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사례가 나오는데 이 사기꾼의 특징이 있대요. 그 첫 번째는 뭐냐? 과하게 친절하다는 거예요. 과하게. 예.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자신에게 너무 과하게 친절하게 되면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과하게 친절하냐면 아, 내가 마치 뭐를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친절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말을 그렇게 잘한대요. <laughs> 이분이 직접 하는 말이에요. 말을 해보면은 넘어가게 돼 있대요, 누구든지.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예를 듭니다. 예를 드는 것 중에 하나, 이제 보이스피싱 같은 경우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엄마, 나 핸드폰을 땅에 떨어뜨려서 액정이 깨졌다는 거죠. 액정이 깨졌어. 그래서 문자 하는 거야. 그러면서 엄마, 나 지금 돈이 필요한데 나한테 돈 좀 송금해줘. 이런 문자. 또 어떤 분은 지금 상품권이 필요한데 그 상품권을 당장 필요한데 지금 자신이 이렇게 전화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내가 상품권 20장만 나한테 그 넘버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거나 아니면 그거를 보내주면은 내가 나중에 다시 갚을게. 엄마, 나에게 지금 상품권 20장만 보내줘. 이런 거. 최근에는 360만 원인가 털린 분이 이제 실제적으로 이 검사 가서 강의하는데 거기서 그러더라는 거예요. 강의를 들으면 자기가 얼마 전에 보이스피싱을 당했는데 그 사례는 뭐냐면 딸이 울면서 전화했대. 딸이 막 울면서. 그래서 자기가 지금 사고가 났는데 이 사고를 수습을 해야 되고 합의금이 필요한데 지금 당장 돈을 보내달라는 거예요. 근데 우는 목소리를 들으니까 진짜 자기 딸이라는 거죠. 그래서 송금을 다 하고 다시 전화해 보니까 언제 자기가 물었냐는 듯이 딸이 <laughs> 생판 모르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례들. 그분이 하는 얘기는 뭐냐면 사실 아들과 딸에게 그리고 막 울면서 전화하는데 그거를 막 이렇게 이게 정말 내 딸인지 아닌지 그런 상황이 어디 있겠어요. 다. 그러니까 아들과 딸이라는 얘기에 경계심을 풀게 되고 이제 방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전에 보면 방심이라는 게 뭐냐? 마음을 다잡지 아니하고 풀어 놓아 버리다라는 뜻이래요. 마음을 다잡지 않고 풀어 놓아 버리다. 아이성 사람들이 왜 실패했을까? 사실 이들은 방심했습니다. 1차 아이성 전투 때 이스라엘 백성이 왜 실패했을까? 사실 방심했어요. 그 방심의 원인이 뭡니까? 1차 아이성 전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에 대해서 성공했거든요. 아이성보다 여리고성이 훨씬 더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쯤이야 하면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때 방심해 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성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이성 사람들이 왜 패했을까요? 지난번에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가 승리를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도 역시 승리할 걸 알고 그만 성문을 다 열어버리고 경계심을 다 풀어버리고 모든 용사들이 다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한 이유가 거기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선줄로 생각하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깨어 있어야 되는 것, 그것은 뭐냐? 사단이 언제라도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호신탐탐 노린다는 거예요. 때로는 가장 나하고 가까이 있는 가족을 통해서 어저께까지 그렇게 기분이 좋았고 조금 전까지도 기분이 좋았는데 괜히 기분을 상하게 하고 틀어지게 해서 다툼이 일어나게 하고 분란이 일어나게 하는, 언제나 사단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그런 방심과 경계심이죠. 늘 깨어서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수요일날 우리가 말씀을 같이 나누었지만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노아를 그냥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노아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눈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자신의 정욕대로 죄악에 관영할 때에 노아만큼은 그 시선이 세상을 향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방심하지 말고 깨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은 좀 이제 심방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모님이 나가실 때에 요 히터만 꺼주시고 다른 거는 불은 뭐 꺼져 있으니까 히터만 끄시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악은 저절로 꺼지니까 제가 뭐 심방 갔다가 돌아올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도 제목 우리 함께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 제목 하나, 어떤 환경에도 방심하지 않고 늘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둘, 형제간에 서로 사랑하며 섬김으로 화목한 설 명절이 되게 하옵소서. 셋, 말기암으로 투병 중인 박계란 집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평안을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저희들이 방심하지 아니하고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